통조림 속 귤은 껍질이 아주 깨끗하게 제거되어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손질하는 걸까요? 통조림용 귤은 겉껍질뿐만 아니라 알맹이에 붙은 속껍질까지 깨끗하게 제거되어 있습니다. 설마 하나하나 손으로 벗겼을 리는 없고 어떤 방법을 썼을까요? 통조림 공장에서는 먼저 귤을 통째로 수증기에 쐬어 겉껍질을 부드럽게 합니다. 그 상태에서 귤에 상처를 내서 롤러 위에 굴리면 그 위에서 통통 튀는 동안 귤 껍질이 자연스럽게 벗겨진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속껍질을 벗기는데 먼저 산성 용액에 담가서 천천히 녹이고 이어서 알칼리성 용액 안에 넣어 껍질을 완전히 녹이면서 중화시킵니다. 마지막으로 물에 헹궈서 자잘한 껍질들을 떨궈내죠. 참고로 여기에 쓰이는 산성 용액, 알칼리성 용액은 모두 식품 첨가물로 인정받은 안전한 것으로 용액의 농도를 적절히 조절한 것입니다. 귤의 산지나 종류에 따라서 농도를 미세하게 조절해야 알맹이까지 녹아버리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한 뉴스에서 귤 껍질을 공장에서 벗길 때 염산에 담갔다 뺀다고 해서 이슈가 된 적이 있었는데 사실 그렇게 걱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네요. 일 분 상식이었습니다.